안녕하세요, 친구들. 혜니의 동화나라. 오늘은 아담 렉스가 글을 쓰고 크리스티안 로빈슨이 그림을 그리고 김서정님이 옮긴 학교가 처음 아이들을 만난 날을 읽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 가본 적이 있나요? 가본 친구도 있을 거고 아직 안 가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가본 친구들은 느낌이 어땠나요? 안 가본 친구들은 느낌이 어떨 것 같나요? 학교도 처음 아이들을 만날 때는 어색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랬다는데요. 과연 학교가 처음 아이들을 만난 날 어땠는지 이야기 속으로 슝 들어가 보도록 해요. 학교가 처음 아이들을 만난 날. 그해 여름, 사람들은 넓은 들판에 땅을 팠어요. 그런 뒤 기둥을 세우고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올렸어요. 마침내 학교가 다 지어졌어요. 학교 문 위에 이런 표지판이 걸렸어요. 프레드릭 더글라스 초등학교.
나한테 딱 어울리는 이름이야.
학교는 생각했어요. 제니터는 날마다 학교에 와서 마루에 걸레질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도록 문지르고 창문을 닦았어요.
아저씨랑 나랑 둘만 있어서 정말 좋아요.
학교가 제니터에게 말했어요. 우리 둘만 있는 시간도 금방 갈 거야. 곧 선생님들이 오시고 아이들이 바글바글 할걸? 제니터가 말했어요. 학교는 움찔했어요.
아이들이요?
온갖 아이들이 다 오지. 와서 놀기도 하고 공부도 할 거란다.
으아! 아저씨도 같이 있을 거죠?
학교가 말했어요. 나는 수업이 다 끝난 뒤에나 만날 수 있어. 아저씨가 대답했어요. 걱정 안 해도 돼. 넌 아이들을 좋아하게 될 거야.
아이들을 좋아하다니 아저씨가 뭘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학교는 생각했어요. 마침내 아이들이 왔어요. 그러더니 또 왔어요. 학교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요. 아이들은 어디에나 있었어요. 문이란 문, 사물함이란 사물함은 죄다 여닫고 수도에서 물을 마시고 정글짐에서 놀았어요.
뭐, 원래 그러라고 만든 거니까.
학교는 생각했어요.
몇몇 높은 학년 아이들은 학교 울타리에 기대서서 얼굴을 찌푸리곤 했어요.
여기는 고약한 냄새가 나.
한 아이가 말하자 학교는 한숨을 쉬었어요. 맞아, 난 학교가 싫어. 더벅머리 아이가 친구에게 맞장구를 쳤어요. 학교는 기운이 쭉 빠졌어요. 조그만 여자아이 하나가 절대 학교에 안 들어가려고 했어요. 얼굴에 주근깨가 다닥다닥한 아이였어요. 엄마는 아이를 반짝 안아들어야 했어요. 내가 그렇게 끔찍한 거야? 학교는 조그만 소리로 말했어요. 학교는 더벅머리 아이의 얼굴에 물을 찍 뿜어버렸어요. 그러고 나니 기분은 더 나빠졌죠. 1학년 아이들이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우리 빙 돌아가면서 자기 이름을 말해볼까요? 아이들 이름은 이랬어요. 에이든, 맥스, 벨라, 다른 에이든, 엠마, 케이든, 클레어. 주근깨 아이 차례였지만 그 아이는 입을 열지 않았어요. 자기 발만 뚫어져라 내려다볼 뿐이었죠. 선생님은 할 수 없이 그 아이를 그냥 건너뛰었어요. 난 학교가 싫어. 아이가 무릎 사이에 입을 대고 조그맣게 말했어요. 학교도 너를 별로 좋아하지 않을걸? 학교는 생각했어요. 마침내 아이들이 좀 얌전해졌어요. 그런데 학교가 마음을 놓으려는 순간 갑자기 화재 경보가 울렸어요. 아이들은 모두 밖으로 쏟아져 나와 맞은편 들판까지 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학교를 바라보았어요. 학교는 어리둥절했어요. 아이들이 돌아오자 학교는 문을 열어주었어요. 미안해. 첫 아이가 들어설 때 학교가 말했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이들 하나하나한테 말해주었죠. 주근깨 아이한테도요. 12시가 되자 학교는 먹을 것으로 가득 찼어요. 12시 반이 되자 쓰레기로 가득 찼고요. 식탁에서 한 아이가 우스갯소리를 하자 옆아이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러다가 코로 우유를 푹 뿜어냈어요.
이제 콧물 섞인 우유까지 나를 가득 채우는군. 학교는 생각했어요. 그 우스갯소리가 정말 우습기는 했어요. 주근깨 아이까지도 웃었으니까요. 점심을 먹은 뒤 1학년 아이들은 모양에 대해서 배웠어요. 직사각형에는 선이 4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선생님이 말했어요. 정사각형에도 선이 4개 있어요. 정사각형은 아주 특별한 직사각형이랍니다. 와, 난 거기까지는 몰랐네. 학교가 말했어요. 다음 시간에 아이들은 반짝이와 풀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주근깨 아이는 학교 그림을 그렸죠. 나하고 비슷한데? 학교는 생각했어요. 반짝이는 것만 빼면 말이야. 저 애는 나를 샅샅이 알고 있는 것 같아. 내 그림 선생님이 가져가도 될까? 선생님이 물었어요. 난 내 그림이 제일 훌륭하다고 생각한단다. 선생님이 그림을 교실 뒤에 앞핀으로 붙이자 주근깨 아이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야! 학교는 말했어요. 하지만 크게 아픈 건 아니었어요. 정말 괜찮았어요. 3시가 되자 엄마 아빠가 아이들을 데리러 왔어요. 3시 반이 되자 제니터가 학교를 데리러 왔어요. 아이들이 내 안에 가득 찼었어요. 학교가 말했어요. 우스갯소리도 들었고요. 소방훈련도 했는데 모두 얌전히 훈련을 받았어요. 수업 시간에 모양에 대해서 배웠어요. 굉장한 날이었구나. 제니터가 말했어요. 저기 있잖아요, 아저씨. 학교가 말했어요. 아저씨가 애들한테 내일 다시 학교에 오라고 모두 초대하면 안 돼요? 특히 그 주근깨 아이는 꼭이요. 제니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가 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꾸나. 늦은 오후, 제니터는 학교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둘은 해지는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처음에 나는 내가 뭔지 몰랐어요. 아저씨 집인 줄 알았어요. 학교가 말했어요. 아니지. 제니터가 말했어요. 난 아저씨 집은 어디 다른 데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제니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기 있는 너는 학교야. 정말 행운이지. 학교는 제니터 아저씨 말이 맞는 것 같다고 생각했답니다.
오늘의 책 학교가 처음 아이들을 만난 날 어땠나요, 친구들? 처음에는 많이 어색해했던 학교가 차츰 아이들에게 적응해서 정을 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죠. 오늘은 학교에 가본 적 있는 친구들은 학교에서 어떤 것들을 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학교에 가본 적 없는 친구들은 앞으로 학교에 가면 어떤 일들을 해보고 싶은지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아요. 친구들 안녕!